네, 지금 제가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데 어, 지금 시간이 없어서 어, 제대로 영상을 찍진 않을 거고요. 지금 업무하면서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 몰골을 이제 보시다 보면 아시다시피 어제 수사관분들이랑 어, 늦게까지 좀 한잔하느라 업무가 또 좀 살짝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이거는 원래는 말 안 하려고 했는데 피해 신고가 너무 많이 접수되어 가지고 어, 이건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중에 혹시 이제 해킹 검사를 맡겼는데 어, 너무 빨리 허무하게 끝난 적이 있으신가요? 어, 뭔가 해킹 검사를 업체에 맡겼는데 뭐 결과가 뭐 딱 한마디 뭐 이상 없습니다. 아니면은 뭐 말만 그렇게 어, 이렇게 통보받은 적은 없으신가요? 아니면 막 비용을 막 칠십만 원 아니면 뭐 백만 원 이상 이렇게 줬는데 보고서 하나 없이 그냥 이렇게 어, 통보만 받으신 적 있다면은, 혹시 그렇다면은 그런 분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곳에서 어, 검사 받진 않으셨는지 한번 어, 확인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어, 첫 번째로 어떤 곳이냐면은, 첫 번째로 제보받은 곳이 이제 통신기기 판매하는 업체들, 뭐 도청기나 몰카 같은 거 판매하는 그런 업체들 있잖아요. 어, 이 업체들이 하는 업무는 말 그대로 이제 판매죠. 판매인데 말 그대로 물건을 파는 업체인데 해킹 검사를 해준다고 합니다. 이게 사업 목적이 되게, 예, 불분명하죠. 한마디로 이제 끼워 팔기를 하는 거겠죠. 어, 예를 들어 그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우리가 뭐 이런 스파이 장비도 파는데 뭐 해킹 검사 업무도 끼워 넣어서, 끼워 넣어서 해볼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물론 그런 업체가 이제 전문가를 고용해서 운영을 하면은 어, 이상 없습니다. 괜찮아요. 근데 전문가가 없다, 그냥 지들이 뭐 이렇게 한다? 아, 그냥 끼워 팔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다음으로는 두 번째로 접수된 게 어, 어디였지? 어, 탐, 탐정사무소, 탐정사무소인데, 어, 대표님네도 뭐 탐정업체 아니에요? 네, 저희도 탐정업체 맞는데, 예, 근데 탐정업체들 역시 비전문가들이 해킹 검사를 어, 진행하는 그런 케이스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탐정업체 사장님들 보면 대부분 이제 남이 하는 업무 카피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저 사람 이제 뭐 추적하네? 나도 추적 업무 해야지 뭐. 저 사람 뭐 컴퓨터 업무 하네? 어, 나도 돈벌이 되나? 나도 컴퓨터 업무 해야지. 약간 이런 케이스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제 자신 있는 기술로 그런 이제 업무를 해야 되는데 그냥 돈 될 것 같은 건 다 시작하고 보는 겁니다. 여기도 역시 전문가가 없을 확률이 높겠죠. 세 번째로 이제 디지털 포렌식 업체 말씀드립니다. 어, 대표님, 디지털 포렌식 업체는 전문적인 업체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예, 디지털 포렌식 업체라고 이제 의미만 본다면 해킹 검사가 가능한 곳은 맞아요. 맞는데 넓은 의미로 보면 해킹 검사도 맞죠. 디지털 포렌식에 포함됩니다. 해킹 검사도. 근데 우리가 아는 통용되는 의미는 데이터 복구 업체로 많이 알려져 있죠. 어, 제가 말씀드리는 곳은 데이터 복구라는 업체고, 이런 것들은 말 그대로 이제 물리적인 도구나 어, 소프트웨어 도구, 한마디로 즉 이제 프로그램을 좀 많이 활용을 합니다. 한마디로 이제 해킹 검사와는 조금 영역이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예, 컴퓨터를 분석한다고 다 같은 이제 분석가가 아니고요. 컴퓨터 소프트 분석도 여러 가지 분야들이 많이 있습니다. 데이터 복구는 말 그대로 데이터만 복구를 하는 곳이에요. 어, 물론 뭐 해킹 당해가지고 뭐 삭제당 흔적들을 복구하는 것도 이제 뭐 해킹 검사에 도움이 되겠지만은 복구 자체가 해킹 검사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 껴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킹 검사 수백 개 중에 한 가지인데, 이런 곳에서 이제 해킹 검사를 이제 한다는 거는 데이터 복구에서 한해서만 이제 검사를 한다고 조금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복구 프로그램 만지작거려서 어, 데이터 복구한 한 것만 보고 이제 그걸 보고 해킹이 아니네요 이러고 끝난다는 거예요. 예, 참 좀 사기꾼들이죠.
근데 어린이 보기에 뭔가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막 뭔가 하는 것 같으니까 어, 제대로 검사했다고 좀 생각을 하는 거죠. 그건 여러분들께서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고요. 한마디로 이것도 거의 뭐, 어, 뻥튀기죠, 뻥튀기. 그러니까 제가 말한 이런 것들 공통점은 해킹 검사가 이제 본업이 아니라는 건데, 그냥 본인들 장사하는데 해킹 검사라는 종목을 어, 끼워 넣은 거예요. 끼워 넣은 수준이고, 어, 이분들 검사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제 말 그대로 본인들이 만든 그런 게 아니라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이제 검사 프로그램 하나 다운받아가지고 검사 시작 버튼 딸깍 하나 누르는 게 끝입니다. 그게 전부예요. 예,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이제 아이폰으로 치면은 앱스토어 가셔가지고 보안 검사 앱 있잖아요. 그거를 설치하셔가지고 검사 버튼 누르는 거랑 똑같은 수준입니다. 단지 차이점은 여러분들을 대신에 검사 시작 버튼을 눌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백만 원 가까이 여러분들은 내시는 겁니다. 참 의미 없죠. 그러니까 그럴듯한 거에 속으시면 안 돼요. 이제 사람을 봐야 돼요. 사람을. 그리고 몇 분 뒤에 나오는 말은 이제 똑같죠. 어, 해킹 검사했는데 이상 없습니다. 해킹된 거 아닙니다. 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게 끝이죠. 이건 사실상 검사를 안 해도 그냥 할 수 있는 말 아닌가요? 말만 통보받은 거예요. 그럼 해킹 검사가 아니면은, 해킹 검사를 했는데 어, 해킹이 아니면은 그거에 대한 이제 보고서를 받아야 돼요. 왜? 그게 진짜 아닌지 받아야 되니까. 저희는 그렇게 해서 해킹 검사가 아니면은 보고서를 반드시 어, 제공을 해드립니다. 맞아도 저희는 제공을 해드리고요. 그래서 검, 제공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말만 그런다는 거죠. 그러면은 해킹 검사한지 안 한지 알 수가 없죠. 이게 프로그램만 돌리면 이제 좋지 않은 게, 프로그램도 이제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코드들의 이제 집합체거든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안 하면은 최신 해킹 취약점을 이제 감지를 못해요. 예. 해킹 코드를 이제 걸러내질 못한다는 거예요. 악성 코드를. 그래서 검사를 하는 그 순간, 그 실시간 그 검사를 하는 거를 이제 전문가가 이렇게 뜯어봐야 되는 거죠. 지금 제가 하는 업무가 그거고요. 어, 게다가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감지해내지 못한 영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업체들은 프로그램만 주구장창 돌리는 거예요. 왜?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럼 보고서도 없고 검사한 게 아니니까 이제 보고서 쓸 게 없는 거죠. 진짜로 검사를 했다면 보고서에 들어갈 내용은 진짜 차고 넘쳐야 정상입니다. 외부 뭐 접속 흔적도 있고, 뭐 네트워크 침입 흔적 기록도 있을 것이고, 뭐 권한 사용 내역도 있고, 뭐 아니면 자동으로 스케줄로 등록되는지 확인도 해야 되고, 침입 로그도 분석을 해야 되고, 뭐 이것저것 뭐 아니면 파일 실행 기록이라든가 이런 거 분석할 게 너무나도 많아요. 근데 이거 실제로 확인했다면 이거는 정상이어도 해킹을 안 당했더라도 그런 정도는 보고서에 써서 제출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어떤 업체는 웃긴 게 뭐냐면은 검사 결과 해킹 검사가 이상이 없으니까 보고 드릴 게 없으니까 안 쓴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 되게 웃긴 상황이거든요. 뭐 이상이 없으니까 보고서도 없다라는 것은 이제 뭐 거의 아무것도 안 했다라고 이렇게 프로그램만 돌렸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걸 이제 스스로 인정하는 말입니다. 결국 프로그램 하나만 돌려놓고 뭐 결과는 없고 돈은 이제 수백만 원 가까이 받는 그런 구조죠. 그리고 검사 끝나면 꼭 이제 복구 진행하셔야죠. 뭐 기기 교체하시는 게 낫습니다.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말들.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본인들이 뭐 한다면 보안장비 요거 하나 사서 설치해 보세요. 검사는 검사 프로그램대로 이제 돌려놓고 본인들이 이 차 판매를 시작을 하는 거죠. 이제는 뭐 이제 구분하셔야 되죠, 여러분들이. 어, 진짜 해킹 검사하는 곳인지 말만 그럴싸한 장사꾼인지 직접 이제 정, 검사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제가 해킹 검사를 제대로 하는 업체인지 구별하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어, 보고서가 있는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보고서를 한번 요구하세요. 어, 상담 전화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보고서를 제공해 주는지 먼저 한번 여쭤보세요. 어, 이상 없다 말만 끝내는 게 아니라 무엇을 검사했는지 해킹 검사 이상이 없어도 보고서를 제공해 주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 보셔야 되고, 어, 두 번째로 이제 검사 방식을 한번 여쭤보세요. 어, 이제 물론 영업 비밀이라고 안 알려준다고 할 수 있어요. 그건 이제 당연해요. 저희도 안 알려드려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떤 뭐 도구, 어떤 프로그램 쓰세요 뭐 이런 게 아니라 그거는 영업 비밀이죠. 어떤 항목을 검사하는지 여쭤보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뭐 네트워크 뭐 검사를 하는지, 아니면 로그 분석을 하는지 이런 항목들을 어, 검사를 어, 어떤 식으로 하는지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이제 항목이니까 뭐 영업 비밀 이런 건 아니죠. 그런 건 한번 여쭤볼 수 있어요. 답을 못하거나 조금 우물쭈물 되면은 어, 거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뭐 세 번째로 대놓고 한번 물어보세요. 한번 뭐 프로그램 돌리시는 거 아니세요? 뭐 프로그램 하나만 뭐 실행하시는 건가요? 이런 식으로 한번 물어보세요. 프로그램만 돌린다고 하거나 우물쭈물 되면은 그것도 역시 어, 거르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어, 전문가가 있는지 한번 어, 체크를 해보세요. 사이버 전문가 있으면 한번 바꿔달라고 하셔가지고 한번 상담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마지막으로 뭐 해킹 검사 목적이 아니라 무슨 뭐 판매라던가 무슨 복구 어쩌고저쩌고 얘기 먼저 나오면은 어, 그것도 걸러야 됩니다. 해킹 검사를 하러 왔는데 무슨 뭐 판매를 하고 뭐 복구를 합니까? 그런 거만 주구장창 어, 추천을 한다면은 어, 비전문가들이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의뢰인분들께서 좀 많이 속으시는데 돈으로 인터넷 광고 도배한 거는 어, 좀 믿지 마세요. 검색 상단, 뭐 블로그 후기, 뭐 유튜브 광고 다 돈이면 됩니다. 그런 것들 막 상단에 떠 있으면 의뢰인분들은 뭐 잘 나간 업체인 줄 알아요. 어, 잘 나가니까 상위에 있겠지. 그게 아니라 그거는 어, 그 광고 업체에 돈을 많이 준 순서대로 노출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진짜 뭐 부자인 초등학생이 해킹 검사 해드립니다 하고 뭐 돈으로 인터넷 도배해 놓으면 여러분들은 뭐 그거 보고 초등학생 찾아가실 건가요? 네, 아니죠. 과장된 홍보에 속지 마세요. 진짜 중요한 건 광고가 아니라 여러분들 이제 두 눈과 어, 이 두 귀로 어, 검사 과정을 듣고 직접 판단을 해야 되는 겁니다. 검사는 말이 아니라 과정과 결과로 이제 보고서로 증명을 하는 겁니다. 그거를 확실히 아셔야 되고, 일단은 제가 지금 뭐 검사를 좀 마무리해야 돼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좀 부탁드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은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다음에 또 조금 어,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올 텐데, 제가 바, 지금 하다가 좀 재밌는 해킹이 발견된 사례가 있어가지고 아마 바로 영상을 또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문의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요 상단에 있죠? 네, 그럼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